이제 전기 투입하겠습니다. 차단기를 올리고 셀렉터 스위치를 돌리면 릴레이 세 번째가 여자가 되는데, 릴레이 세 번째가 여자가 됐다는 뜻은 limit 스위치를 통해서 이 모터 두 대를 돌린다는 뜻입니다. 다시 소자가 되면 이제 수동 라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때 수동 라인에서 푸시 버튼 이를 누르면 전동기 하나가 돌고요. 그 다음 푸시 버튼 삼을 누르면 전동기 두 번째가 돕니다. 각각 도는 거죠. 각각 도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피비 일을 누르면 꺼집니다. 피비 삼을 누르면 또 전동기가 돌고, 피비 이를 누르면 첫 번째 모터가 돌고, 첫 번째, 두 번째가 돕니다. 피비 일을 누르면 소자가 되죠. 그러다가 selector로 자동으로 구분하면 이 세 번째가 이제 여자가 돼서 선로를 구분 짓는 거죠. 이때 limit 스위치, 푸시 버튼으로 설치했어요. limit 스위치 일을 누르면 전동기 하나가 돌죠. 그 다음에 이때 limit 스위치 이가 이제 기계적에 의해서 누르게 신호가 들어오면 두 번째 모터가 돕니다. 이때 동시에 신호가 오면은 타이머의 신호를 전달해서 지금처럼 타이머에 의해서 이게 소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린다면 limit 스위치 일이 들어오고 limit 스위치 이가 신호가 들어오면 AND 조건이 돼서 타이머가, 타이머의 전원이 들어와서 타이머 설정에 의해서 한시동작 순시복귀 점이 뭐 십 초면 십 초 뒤에 동작을 하게 됩니다. 다시 이제 수동에서 전동기 하나를 돌린 상태에서요. 한번 이오씨알에 대해서 검사를 해볼게요. 테스트를 누르면 이렇게 와이엘이 여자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